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박차장입니다. 오늘 오전에 네, 항셍 수익을 어마무시하게 냈죠. 그쵸? 이게 지금 보이는 히스토리가 제가 이번 주에 매매한 기록입니다. 이번 주에는 총 사천구백 불 지금 수익 중인데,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드린 것처럼 이 <clears throat> 오늘 나스닥 방송까지 성공해서 <laughs> 수익금 오천 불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아, 이 구십 불, 백 불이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아, 전 쉽지 않더라고요. 어, 구십 불, 백 불이 쉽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좀 타고나신 분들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뭐야, 피피티 어디, 어디 갔냐, 내 거? <laughs> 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요. 잠시만요. 아, 있다. 말씀드린 내용은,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나스닥 지수가요, 어, 이 칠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이 칠 거래일 만에 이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지금 뭐 이러한 영향이 뭐 미국 증시가, 미국 증시에 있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거품이 꺼지면서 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로 이 전환되는, 어, 그런 국면을 맞이하는 것도 있고, 뭐 추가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우리 럼프형 세계 일장이죠. 어, 럼프형의 관세 정책이나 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섞이면서 칠 퍼센트나 좀 증시가 밀렸다, 하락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어, 현재 나스닥의 상승 동력은 에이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요, 이 나스닥의 상승 동력, 어, 에이아이 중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요, 여러분. 어, 엔비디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의 실적을 발표가 있었죠. 이 엔비디아가 이천이십오 년, 어, 회계연도, 어, 사 분기 이 전체 연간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또 한 번 기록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 이 엔비디아의 실적을 좀 자세히, 어, 저랑 확인해 볼 건데, 어, 이 자료 이미지를 보시면은, 어, 여기서 엔비디아는 이 데이터 센터 매출이죠. 어, 이 데이터 센터 매출이, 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에이아이에 관련된, 어, 이 엔비디아의 핵심 성장 이 동력으로, 어, 이 데이터 센터 매출이 자리를 잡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 센출, 어, 데이터 센터의 매출, 어, 과연 어떤 게 좀 도움을 줬을까 했을 때, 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뭐 틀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의 개인적인 견해인데, 저는 이 블랙웰 에이아이 이 컴퓨터 칩, 어, 이 칩이, 이 칩 양산이 좀 성장의 핵심 요인으로, 어, 작용을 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데이터 센터라는 거를 잘 모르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이 데이터 센터가 뭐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데이터 센터가 뭔지, 어, 과연 얘가 뭐길래, 어, 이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가 뭐길래 얘가, 예, 에이아이 붐의 최대 수요자가, 어, 수요자를 만들어줬을까, 엔비디아를 했을 때, 이 데이터 센터는요, 여러분들 우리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진짜 친절하게 나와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가 뭐예요?
스스로 학습을 해요. <laughs> 진짜로 스스로 학습을 하는데 그 연결된 그 뭐 데이터라 그러죠, 한마디로 그 에이아이 학습을 하는 그거들을 모아두는 공간을 어, 이 데이터 센터라고 합니다. 어, 합니다. 근데 이, 이 엔비디아가, 어, 사실 데이터 센터 매출이, 어, 높고, 어, 뭐 하고 이런 게 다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와, 어, 뭐 이, 뭐 에이아이 관련된 뭐 인프라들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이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사실 엔비디아가 좀 수혜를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지금도 에이아이 하면은 엔비디아의 고성능 지피유 없이는, 어, 뭐 사실, 어, 사, 뭐 에이아이가 뭐 정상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뭐 기술, 뭐, 뭐 능력이라 그러죠. 뭐 뭐라, 뭐라 해야 되나, 이 단어가, 단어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그러한 성능, 어, 성능, 어, 그런 성능이, 어, 나지 않는다라는 말도, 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엔비디아가, 어, 그 하나의, 어, 성장 역할을 잘 하지 않았나, 에이아이 칩 하나로, 어, 굉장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심지어 이 앞으로도 이 에이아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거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때까지 미증시도 에이아이로 움직였고, 어, 지금 세계적으로 사실, 어, 에이아이에 대한 인프라 확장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엔비디아가 그냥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적으로, 어, 계속적으로, 어, 상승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심지어 이 엔비디아를 향한 이 글로벌 기관이랑 시장의 반응도 저랑 비슷해요. 어, 이 골드만삭스도 그랬습니다. 이 골드만삭스도 얘기를 했던 게 이 에이아이 컴퓨팅의 핵심 공급자로서 엔비디아의 성장세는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또 제이피모건도 이 데이터 센터와, 어, 어 뭐지? 에이아이 추론 시장에서 경쟁력을 고려할 때 향후 몇 년간 엔비디아는 지속적인 상, 상승 여력이 있다 라고 이렇게 해줬고, 또 이 모건 스탠리도 이 엔비디아의 이 블랙웰의 폭발적인 성장세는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가 여전히 강력함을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는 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얘네들이 하는 말을 우리가 다 합쳐서 그냥 진짜 간단하게 한마디 압축하면은 엔비디아는 지금 에이아이 혁명의 선두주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엔비디아가 앞으로 사실 어떻게 될지는 뭐 아무도, 어, 솔직히 정확 미래를 아는 사람은 없으니까, 어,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지금 에이아이와 이 데이터 센터를 어떻게 보면 이 주도하는 엔비디아의 성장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엔비디아가, 음, 제가 이때까지 이 말씀을 드리려고 이 얘기를 드린 건데, 이 엔비디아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자료 화면도 보여드렸잖아요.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근데 보통 여러분들, 어, 실적이 좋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게 실적이 좋게 나오면은 그 대형 대장주를 중심으로 이 뭐 낙수 효과도 있고 뭐 관련된 것들이 다 뭐 같이, 어? 좋은 영향을 받아서 지수가, 지수 상승 동력이 없다는 겁니다. 한, 한마디로 올라갈 힘이 없어요. 힘이. 어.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좋은 이슈가 나오고 뭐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죠. 어. 상승을 못한다는 이야기죠. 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러한 뭐 좋은 이슈들이 뭐 이슈나 뭐 호식절 발, 호식절 발표, 이 지수가 충분히, 어, 지수를 상승 견인할 만한 그런 이슈, 뭐 그러한 것들이 나왔는데도 상승을 못 한다는 건데, 과연 이러한 좋은 내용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나올까요? 증시, 증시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분명히 악재도 나올 것이고, 어, 좋지 않은 이야기도 나올 것이고, 어, 또 아예 아무런 소식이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좋은 게 나왔을 때 상승을 못하면은 악재가 나왔을 때는 얼마나 빠질까? 그리고 또 이러한 이슈나 이런 모멘텀이, 이 상승 모멘텀이 부재일 때는 얼마나 빠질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제 생각은 아마 조만간 어마어마한 이제 빅쇼트가 한번 찾아오지 않을까. 진짜 대세 하락장으로 전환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진짜 생각을 합니다. 어, 제 생각은 그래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사실 이 대세 하락장으로 전환이 되면요, 이 나스닥이 지금은 이만 포인트를 넘어서 이만 천 포인트, 어, 이만 천 포인트를 지켜주고 있지만 나스닥 선물 지수가 이 진짜 대세 하락장으로 넘어오면은 이만 포인트요? 저는 진짜 그냥 한번 우습게, 어, 왜, 왜, 우습게 이만 포인트 쭉 빠질 거라 봅니다. 진심으로. 나스닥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까지, 어, 진짜 너무 무섭도록 올라왔어요. 무섭도록 상승을 한 친구기 때문에 이렇게 무섭도록 상승한 친구들은요, 여러분들 다 똑같아요. 한번 빠질 때 배로 빠집니다. 어, 상승, 상승한 것보다 더 빠르게, 더 무섭게 하락을 해요. 이런 친구들 보통. 어. 과연 나스닥이라도 안 그럴까? 어. 사실 우리의 모-, 어떤 모든 것들, 어, 모든 것들 무슨 우리가 보는 뭐 보조 지표나 뭐 그런 것들도 다 미국 증시에서, 미국 주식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을 다, 어, 우리가 거래하는 것들 다 이 롤모델이 미증시잖아요, 여러분들. 그 롤모델 과연 안 빠질까요, 여러분들? 저는 빠진다고 봅니다. 어, 뭐 과거에 나스닥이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고, 어, 저는 나스닥이 큰 하락을, 어, 진짜 아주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이만 포인트까지는, 이만 포인트를 충분히 깰 수 있는 하락장이 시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이 근거를 하나 또 얻은 게, 요즘 항셍장을 보면 미쳐 날뜁니다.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 요즘은 뭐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원래 우리가 처음에 갖고 있는 상식이 뭐예요? 나스닥과 항셍은 보통 반대로 간다. 어, 이렇게. 어, 뭐 지금은 아닐 수도 있지만, 어, 지금은 뭐 물론 아니겠지만, 뭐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나스닥이 상승하면은 항셍은 하락을 한다. 음, 항셍이 상승을 하면은 나스닥은 하락을 한다. 그래가지고 심지어 여러분들 나스닥이랑 항셍 차트 이렇게 두 개 켜놓고서 나, 항셍 매매할 때 나스닥이 상승하면은 항셍 셀 포지션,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진짜 있었습니다. 반대로 나스닥 하락하면은 항셍 buy 포지션, 이렇게 진짜 매매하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실제로 본 적도 있습니다. <laughs> 그런 사람을 진짜로 본 적도 있는데, 요즘 나스, 항셍 어떻습니까? 미친 듯이 상승하죠. 어? 다시 엄청나게 상승해요, 항셍이. 저는 사실 항셍이 여기 못 넘을 줄 알았어요. 이 직전 고점. 근데 그냥 넘을 버리더라고요. 근데 항셍이 이렇게 무섭게 상승한 동안 나스닥 어떻게 했어요?
무섭게 빠졌죠. 그렇다라는 것은 어, 이전, 이전만큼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음, 다시 원래, 어, 다시 원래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 움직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다시 예전처럼 항셍이 빠지면 나스닥이 상승하고 나스닥이 상승하면 항셍이 빠지고 다시 이런 움직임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스닥, 아, 진짜 조만간 이 여러 가지 정황을 보고 이 상황을 봤을 때 진짜 크게 한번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나스닥 일봉도 봤을 때요, 여러분들, 저는 이 매도세가 다 진정이 됐다고 안 봅니다. 어, 아직 다 진정이 됐다고 안 봅니다. 이 매도세가 진짜 다 진정이 됐다면요, 여러분들, 양봉들이 여기서 그쳤을까요? 시원시원한 나스닥이, 예? 이렇게 쭉쭉 뽑아 올려주지 않았을까요? 그쵸? 심지어 위치, 이 매물의 위치도 비슷해요. 어, 그 위치에서 반등이 나와가지고, 어, 이 지지에서, 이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와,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을 때 이 매도세가 다 진정이 됐고 매도세가 다 마무리가 됐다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쭉쭉 뽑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어때요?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은 아마 하락할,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큰 추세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우리 사실 뭐 오버나이트 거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어, 그렇죠? 오버나이트 많이 안 걸고 사실 뭐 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버나이트보다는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프리장에 미리 포지션을 진입해서 이 본장에 한 번에 팍 나오는 그 힘을 잡아먹는 걸 선호합니다. 그걸 선호하는 사람인데, 지금 일 분 봉상을 봤을 때는 지금 저는 이 단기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방향성 잡기가 좀 어렵고, 오 분봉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오 분봉에서 보면 또 달라요. 그쵸? 한번 쭉 빠졌지만, 어, 다시 지지받고 반등, 여기 선 쭉 이으면 여기 캔들 연결되겠죠? 쭉 상승, 상승하고서 어떻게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준다. 어, 지지라인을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뭐 있어요? 여기 이 캔들들 보이죠? 그럼 이 캔들들을 발판 삼아서 이 제가 이 그어놓은 이 빨간색 일자로 쭉 그어놓은 선이 이 지지의 역할을 해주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해줍니다. 발판 삼아서 지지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과거에는 여러분들, 과거가 아니라 차마 몇십 분 전이겠죠. 어, 이 단기 박스권 안에서 놀다가 이, 이 지수가 단기 박스권 안에서 놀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도 갔다가 지금 다시, 어, 복귀를 했는데, 이 복귀를 한 게 어디서 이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서 이 단기 박스권 이거를 쭉 한번 이렇게 이어볼게요. 가상의, 가상으로 이어보면 이 단, 단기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 상단에서 캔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어, 어떻게 될까요?
지지를 받는다는 거죠. 그쵸? 어, 부딪혀서 지지를 받고 조금은, 어, 소폭은 조금 상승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 큰 관점, 큰 추세는, 어, 사실 셀 포지션이 맞다고 봐요. 어, 근데 저는 오버나이트 걸 것도 아니고 저는 포지션을 길게 가져간 스타일도 아니고 매매를 보통, 어, 최대한 빠르게 끝내려고 합니다. 뭐 빠르면은 오 분, 뭐 이 분, 일 분, 막 십 초 만에 끝날 때도 있고 느리면 뭐 한 시간도 걸릴 때도 있지만, 어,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해요. 정신적으로 너무 아파요. 어, 오래 하다 보면은 빠르게, 어, 손절도 시원하게 수익도 시원하게 내버리고 미련 없이 뒤에 안 돌고, 음, 이 떠나간 지수가 더 상승을 하고 뭐 하락을 하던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더 수익이 나더라도 시원하게 이미 떠나간 배는, 어, 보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딱 수익 내고 딱 컴퓨터 끄고 잡니다. 손절도 똑같아요. 어, 아, 시원하게 그래 내 잘못 인정하고 시원하게 손절 딱 하고 누워서 좀 그때는 좀 속이 많이 쓰리죠. 어, 시원하게는 잠 못 자는데 어쨌든 속 쓰린 상태로 잠을 자긴 합니다. 어쨌든 손실 보면은 어쨌든 시원하게 손실과 아니, 손절과 수익 실현 둘 다 시원하게 하긴 해요. 예. 어쨌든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건 드렸고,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본장 전에 프리장에 미리 포지션 진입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본장 들어갔을 때 아래든 밑이던 포지션을 자-, 잡으면은 어디 방향이든 한 방향으로 팍 튀어요. 어, 그러면은 솔직히 이 손절도 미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더 커지기 전에 무서워서 손절도 미련 없이 할 수 있고 수익도 미련 없이 기분 좋게 빵 하고 빨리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리 포지션을 진입할 건데, 저는 어, 어디로 진입할 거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이 상단에서 놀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저는 buy 포지션 한 계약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구십칠 불만 벌면요. 구십칠 불, 팔십칠 불이나 팔십칠 불만 벌면 저 이번 주 수익 오천 불이 됩니다. 그럼 짜릿짜릿할 것 같은데 과연 나스닥이 나를 짜릿짜릿하게 해줄지 아니면 찡찡거리게 만들지 엉엉 울게 만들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본장 시작까지요. 여러분들 오십오 초 남았어요. 솔직히 저도 좀 긴장이 되네요. 나스닥 본장 시작될 때는. 하, 스닥이 형 진짜 뭔 일이 있을까. 자, 좋아. 본장 시작 전에 조금만 말아 올려. 너무 많이 말아 올리면은 본장 때 안 올려줄 것 같기 때문에. 아, 스닥 좋아. 아, 바로 이게 수익권이잖아요. 그죠? 음. 진짜 거의 뭐, 거의 뭐 바닥에서 잡았다고 해도 무방하죠. 여기면은, 그쵸? 정확히 제 포지션이 <laughs> 지금 지지, 지지 라인이라고 봅니다. 예. 진짜로. 어, 지금 제 포지션은요, 여러분들. 음? 이게 완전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가 손절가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 포지션이. 예. 뭐 아래 마이너스 몇이 아니라 이게 지금 지지 라인 정석이기 때문에 이게 손절가입니다. 포지션이. 좋아, 시작했죠? 야, 여기 아래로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시작하면 손절도 못하는데. 아따. 일억이나, 일억이 있나. 다시 올리자. 그래, 초반에는 그렇게 살짝 흔들 수 있지만 부딪혀서 못 올라오니?
야, 엄마 올라와라. 아, 일 분 봉은 안 보겠습니다. 정신건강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오 분, 저는 오 분봉이랑 십오 분봉을 굉장히 선호, 선호하는 남자입니다. 야, 올라왔다. 좀 시원하게 올려보자. 어. 얘 잡아먹으면 장악형이야. 야, 올려라. 시원하게 장악형 딱 하고 다음 캔들에서 장대 한번 빡 뽑자. 아, 힘이 너무 약한데. 많이 못 올릴 것 같다. 제 목표는 이걸 오천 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수익을 사실 욕심은 안 부릴게요. 아, 솔직히 방금 청산했어도 되는데 살짝 욕심 부렸어요. 살짝. 다 방금 다시 기회 오면 청산 바로 하겠습니다. 욕심 안 부리고. 아, 어떻게 될라나. 한번 시원하게 말아 올려라. 스타가 보여줘라. 이러지 말고. 잉? 얌마 올려줘, 올려줘. 시원시원하게 가보자구. 그래? 원래? 야, 너무 많이 내려오는데? 아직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버틸만 해요. 어. 어. 여기 부분 깨면은 그때 진짜 완전 그냥 골로 가는 거죠. 좋아. 아, 속였네. 잠깐. 아, 진짜 욕심 안 부릴게요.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제발. 스타가 가자. 야, 그래, 가, 조, 와, 제발, 제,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정상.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어, 오천삼백 불. 얼마 벌었냐? 아, 기분 좋네. 빨리 끝내니까. 오늘은 진짜 욕심 최대한 안 부리려고 했어요. 사백이십사 불. 아, 기가 막히게 맨 보여요, 여러분들. 제가 청산하니까 바로 그냥 바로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 내 탓이냐. 거의 타점이 신이네. 여러분들 지금 밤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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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밤중에 컴퓨터 앞에서 남들 다 잘 때, 예? 딸깍딸깍 몇 번 해가지고 마우스, 응? 딸깍딸깍딸깍 몇 번 해가지고 육십일만 원 개꿀이죠, 솔직히 진짜로. 저희가 제가 이래서 이 현물을 안 하고 이 선물 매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현물 매매하면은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아침에서도 딱 아침 딱 눈 떠갖고 장 시작하면은 장 끝날 때까지 계속 그거 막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보고 있고, 아, 현물은 저는 안, 저랑 안 맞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빨리 빠르게 쇼 볼 수 있는 시원하게 이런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나스닥 방송도 아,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또 오전 열 시 십 분에 오전 항셍 방송으로 음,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지금 항셍 폼 미쳤거든요. 킬러예요, 킬러. 어, 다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